그래서 이제 이 동요라고 하는 것이 본격적으로 나타나게 된 것은 1920년대부터거든요. 그러면 그 전에까지는 이런저런 사회의 격동 속에서 두서를 찾을 수가 없었습니다. 갈팡질팡했습니다. 1910년에 나라가 망했는데요. 나라가 망하기까지 그 제국주의자들의 그 세력이 이 한반도를 완전히 쑥대밭을 만들어 놓았어요. 그리고 나라가 식민지로 펼쳐지게 되니까 완전히 우리 민족은 좌절 상태에 빠져서 낙담해버린 것이죠. 이 과정 속에서 그래도 이대로 우리가 지치고 쓰러져서는 안 된다. 이대로 절대 죽어서는 안 돼. 어린이들에게 최후의 희망을 걸어야지. 어린이들을 튼튼하게 키우고 그들이 몸과 마음이 아주 나라를 위해서, 민족을 위해서 대단한 한 몫을 해가는 그러한 일꾼으로 만들어야지 라고 하는 깨달음을 가지셨던 분들이 이제 1920년대부터 뭐를 만들었나, 방정환 선생을 중심으로 해서 색동회라고 하는 게 만들어졌어요. 이 색동회 활동은 물론 어린이들의 기운을 북돋우고 어린이들의 그 생활을 그야말로 살맛나게 하자라고 하는 그러한 취지로 만들어졌는데요. 그 가운데 하나가 동요, 어린아이들이 부르는 노래가 없다. 그 노래를 우리가 만들자라고 하는 뜻으로 이제 색동회를 만들어서 동요 활동에 굉장히 주력을 했습니다. 작사가들 막 끌어모으고 뜻을 같이 하는 작곡가들 또 끌어모았습니다. 그래가지고 또 목소리가 좋은 그러한 소녀, 동요를 부르는 소녀 가수들, 이런 아이들도 발굴을 해가지고 음반을 내는 작업을 했던 것이죠. 그렇게 가수들의 노래를 그 음반에 담아서 보급하는 이러한 활동을 색동회에서 펼쳤는데, 색동회의 중요한 멤버 중에 하나가 바로 박태준 선생, 사진의 두 번째 분입니다. 이 박태준 선생은 바로 우리 대구가 배출한 대단히 중요한 인물입니다. 오빠 생각을 비롯해서 또 청라언덕에는 바로 박태준 선생이 작곡한 무슨 노래가 있습니까? 동무생각, 봄의 교향 아기로 시작되는 동무생각 그 노래비도 있고요. 박태준 선생의 그 생애를 쭉 정리해 놓은 그러한 안내판도 있습니다.
박태준 선생은 대구 계성학교를 나오셨고 계성학교에서 음악 선생님을 오래 하셨습니다. 그리고 박태준 선생과 또 윤극영 선생, 반달의 작사 작곡가이기도 하죠. 반달을 1924년에 나온 이 노래를 최초의 동요로 그렇게 부르는 까닭은 1926년에 윤극영 선생이 개인 작곡집을 만들었기 때문입니다. 경성방송국이 개국함으로써 우리 동요, 색동회에서 만들었던 동요는 본격적으로 전파를 타고, 그 당시에는 라디오죠. 텔레비전이 없던 시절이니까. 그리고 또 아주 중요한 작곡가 한 사람이 있어요. 홍난파 선생입니다. 일본 가서 음악 공부를 하고 돌아와 가지고 동요를 참으로 많이 지었습니다. 홍난파 선생은 참 놀라운 분이에요. 본명은 홍영후인데요. 대중가요도 지으셨고 가곡도 지으셨고 또 이 동요도 많이 지으셨고 음악에 대한 남다른 그러한 의식을 가졌던 깨어있는 선각자였던 것입니다. 그래서 1931년과 33년에 조선동요 백곡집을 홍난파 선생이 만들 정도로 1930년대 초중반이 되면은 이미 동요가 보편화되던 그런 시기를 맞이합니다. 정순철이라는 분도 계세요. 갈리피리라는 동요집을 출판했고, 이렇게 해서 1920년대는 우리 동요에서 저 오른쪽에 있는 이 사진이 바로 색동회 주요 멤버들이 같이 모여서 찍은 기념사진입니다. 조그만해서 사진이 구체적으로 자세히 보시긴 어렵죠.